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처럼 사랑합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처럼 사랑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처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웃을 허락하셨죠. 나의 이웃, 그 이웃을 사랑하는 그것을 하나님은 거룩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만 하나님은 거룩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웃 사랑도 거룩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우리가 우리 이웃을 사랑해야 됩니까? 하나님은 악한 사람과 선한 사람에게 해를 비추시고 비를 내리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신비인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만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도 비를 내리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신비를 깨달아서 하나님처럼 때로는 악한 사람들을 사랑하고 때로는 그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전하다는 말은 닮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닮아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악인도 사랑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악한 사람을 사랑하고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고 그래서 더욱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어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에는 나는 이럴 때 사랑받는 느낌이 든다. 나는 당신이 이렇게 해주면 사랑받는 느낌이 든다. 우리 한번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저는 누군가가 제게 맛있는 음식을 제 입에 넘어, 넣어줄 때에 아, 나는 사랑받는구나 이렇게 느낌을 받습니다. 우리 한번 나눠봅시다. 복된 주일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